안녕하세요. 로고스학원 고2 화학을 맡게 된 이혁재 강사라고 합니다. 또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오늘 온라인 설명회를 하게 됐고, 자, 온라인으로 보다 보니까 현장보다는 조금 더 꼼꼼하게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아마 특별한 경우 아니면 끝까지 아마 보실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보다가 나가지 마시고 재밌는 내용도 있고 꼭 필요한 내용도 있으니까 꼭 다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학생분이건 어머님이시건. 자, 그러면 로고스에서 고2 화학인데 결국에는 이제 고2로 올라가서 화학1이라는 과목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나서 화학 과목이 지금 상당히 학생들이 기피하고 두려워하는 과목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다면 뭐가 문제길래 화학을 어려워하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장치가 무엇이 마련되어 있는지에 대한 제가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실력의 극대화, 바로 이제 클리닉에 대해서 관리 시스템 중에서도 클리닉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겨울학기 강의 안내까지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제가 좀 액티브하게 진행을 할게요. 일단 제 소개를 보시면 현재 3개 학원 출강 중이고요. 과거에 출강했던 학원들 목록, 이력이 궁금하실 테니까 자, 이력을 한번 써놨습니다. 그래서 살짝 봐주시고요. 자, 일단 제 소개를 먼저 좀 드려야겠지요. 이혁재 강사 소개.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송파구입니다. 송파구에서 고2 내신화학 최다 수강생 강사고요. 2023년에 왜 빠졌냐면 제가 올해 2023년은 수능 강의만 진행을 했습니다. 고2 내신화학을 안 하다가 2024년 내년부터 다시 내신화학을 병행을 할 것이고, 병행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습니다. 고2가 아마 메인 수업이 될 것 같고요. 수업이 되게 많이 깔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올해 수능까지 4년 연속 수능화학 만점자가 배출이 됐고요. 자, 내신이건 수능이건 타임 어택이 대단히 심한데 불구하고 실적이 꽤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다년간 좀 어려운 학교 자사고, 보인고, 배재고 전문 수업도 진행을 했었고요. 자, 이러한 결과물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딱 한마디 캐릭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인간입니다. 네, 문제풀이가 다른 인간이다, 다른 강사다 라는 거 이따가 제가 조금 더 깊게 보여드릴게요. 우리 학생들이 화학 가장 어려워하는 게 문제 푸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시간이 없다, 어렵다 라는 건데, 그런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어떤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핵심 키워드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화학 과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화학 어려운 거 맞아요. 자, 여기 제가 단원을 표시해 놨는데 여기 좀 잘리죠? 괜찮습니다. 이거 내용을 보라는 건 아니고요.
1단원과 4단원 노란색으로 되어 있지요. 3단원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긴 주황색 잘 안 보이는데 3단원은 참 쉽고요. 2단원은 나름 밸런스 잘 잡혀 있는데 1단원과 4단원이 헬이에요. 정말 어렵습니다. 특히 화학을 처음 배운다면 내신 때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1단원, 4단원은 다른 과목 강사분들에게 죄송하지만 1단원은 1학기 중간고사 때 보고 4단원은 2학기 기말고사 때 보거든요. 요거는 그때 보는 과목 전 과목 중에서 가장 어렵다고 학생들이 평가를 해요. 가장 어렵습니다. 즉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돼요. 왜 어렵냐면 문제 상황을 일단 빠르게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일단 분석한 게 느리고요. 식을 주도적으로 세운다. 미지수나 변수를 본인이 주도적으로 세우는 건데 자기 주도적 학습도 안 되는데 자기 주도적으로 미지수를 세운다. 이거 정말 어려운 내용이죠. 그 다음에 계산을 실수 없이 해내야 한다. 우리 학생들은 늘 엄마 이번에 실수해서 많이 틀렸어. 실수를 많이 했어 라고 하잖아요. 계산 실수는 꼭 필수로 따라다닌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하나하나 하나 다 어려운데 1단원과 4단원은 이 세 개가 한 번에 다 정확하게 해결돼야 득점할 수 있는 문항들로 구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1단원, 4단원이 상당히 어렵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반드시 미리 공부하셔야 됩니다. 내신 때 한 번만 공부해서는 안 잡힌다는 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무리 늦어도 겨울방학 때는 반드시 수강을 하셔야 돼요. 국영수 때문에 바쁘다? 그러면 과탐 화학은 쉽지 않다. 점수가 잘 나올 확률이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입니다. 화학은 문제풀이에요. 문제풀이입니다. 화학 실험은 모든 시험 중에서 타임 어택이 가장 심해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해결책은 결국에는 독보적인 문제풀이 능력이 필요한 과목이고 처음 공부하실 때부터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으셔야 돼요. 겨울학기부터 개념 수업을 듣는 건 똑같은데 관점이 정해져 있어요. 방향성이 정해져 있으셔야 됩니다. 공부를 시작할 때도 무엇을 목표로 하느냐. 아, 나는 빠른 시간 내에 문제를 잘 해결해 내고자 하는 목적이 있고 그래서 그런 고속 문제풀이 능력을 키우는 게 나의 목적이면 그거에 맞춘 수업부터 시작을 하셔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풀이가 달라요. 자, 풀이가 다르다? 자, 일단 풀이가 다르다라는 게 제가 어떻게 여기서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장 직관적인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중화 반응인데 뭐 비율 풀이법이라는 거를 이제 소개를 드릴 건데요. 자, 요게 이제 중화 반응 2020년도 킬러 문항입니다. 자, 요게 제 풀이에요. 뭐 특별한 거 잘 모르시겠죠?
이게 똑같은 문항에 대한 EBS 해설입니다. 다시 보여드릴까요? 자, 이게 제 풀이고요. 똑같은 문항에 대한 EBS 해설입니다. 풀이 과정이 완전히 달라요. 시험장에서 하면 안 되는 풀이, 시험장에서 필요한 풀이를 구분해서 본인이 처음 시작할 때부터 요걸 느끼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는 거예요. 공부의 방향성이 중요해요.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올해 6월 모평 평가 문제인데 좀 양적관계 킬러 문제입니다. 같이 놨어요. 요것이 제 풀이 분량이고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 여기 미지수가 있어요. N과 M이란 미지수 잡았거든요. 미지수 안 잡습니다. 그러니까 비율 풀이법이라는 게 뭐냐면 어쨌든 문제 풀 때 훨씬 더 심플하게 풀게 함으로써 문제의 난이도를 낮추고 문제풀이 속도를 이제 증가시키는 건데 비율풀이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비율풀이가 뭐냐면 미지수를 안 잡을 수 있으면 안 잡는 게 바로 비율풀이법의 목적이에요. 다른 강사나 다른 수업에서 EBS 평가원 해설이 3개를 잡는다? 그럼 전 2개나 1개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미지수를 적게 잡는 게 목적이고요. 그럼 미지수 대신에 뭘 잡는다? 조건만 만족하면 내가 원하는 숫자 아무 숫자나 집어 넣어서 푸는 거예요. 자, 요것은 수업 시간에 우리 학생들이 풀면서 대단히 신기하게 느낄 거지만 이게 체화가 된다면 대단히 좋은 성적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비율 풀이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게 아직은 이제 뭐 수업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혁재화학이라 치면 비율풀이 맛보기 영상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보시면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것들이 과연 입증이 됐습니까? 네, 다년간 뭐 대치동과 대구 수성구, 송파구, 목동에서 이미 많은 실적이 입증이 됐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쨌든 첫 시간부터 비율풀이법에 대해서 공부를 시킬 거니까 우리 학생들이 아마 수업 듣고 가서 어머님들한테 얘기를 할 겁니다. 수업이 이랬는데 되게 신기해. 자, 여기 비율풀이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렸는데 사실은 제 화학의 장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유형화라는 것은 모든 강사들이 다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시험에 출제는 유형을 파악하는 거고요. 비율풀이가 있는데 요거는 제 내신화학 또는 수능화학에서 어떤 자연 법칙이라 보시면 되고요. 바탕에 깔려있는 베이스. 사실 가장 기본적인 건 로직이라는 게 있습니다. 문제풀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건데 이게 뭐냐면, 자, 문제를 풀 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유가 뭘까요?
고민해서요. 보자마자 유형 파악은 됐는데, 자, 이 유형 보자마자 문제를 어떻게 시작을 하지? 그 다음에 스텝 1, 스텝 2, 다음 스텝 어떻게 넘어가지? 자, 여기서 문제를 풀 때 적용하는 논리가 확실하게 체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문제를 풀면서 사이사이 스텝별로 시간이 지연되는 것이고, 시간 지연이 쌓이면 뒤에 페이지를 못 푸는 거죠. 그래서 문제 보자마자 유형화 되거든요. 이 유형은 딱 이렇게 풀면 되겠다라는 일종의 공식 같은 거라 보시면 되고, 모든 유형에 대해서 문제풀이 접근법, 로직이라고 합니다. 이 로직을 제가 학습을 시킬 거고요. 우리 학생들은 겨울방학 때부터 요것을 공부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 41번째 유형의 경우에는 땅 요렇게 풀자. 14번째 유형 땅, 44번째 요렇게, 56번째 유형은 요렇게 풀자라는 것이에요. 요것이 내신 때도 또 반복될 예정이고요. 요걸 통해서 아마 유형화가 되고, 자, 문제풀이 로직 이 체화가 되면 문제를 접근하는 그 시작점이 빨라질 거예요. 거기에서 로직을 계속 적용하다가 문제의 난이도를 확 낮춰버리는 게 미지수를 잡지 않고 숫자를 때려박아서 푸는 거죠. 자, 요게 모이면 가능합니다. 믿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혁재 화학에 대한 컨텐츠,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최근 교재들이고요. 자, 이혁재 강사에게 내신 화학을 배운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컨텐츠는 자신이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는 <clears throat> 관리도 또 중요하잖아요. 원래 관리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시간적인 여유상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 클리닉, 가장 중요한 클리닉에 제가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드릴게요. 실력의 극대화를 이끌어내는 게 단연코 클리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본인이 해결되지 않은 부분, 주제건, 내용이건, 문제건 뭐든 상관없이 해결해야지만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건데, 자, 그럼 클리닉은 어떻게 진행되냐면요. 일단 제 제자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제 똑같은 풀이 방식, 풀이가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저의 풀이 방법을 아는 조교가 가르쳐야겠죠. 그래서 1년 내내 이런 식으로 오픈 카톡창을 통해서 클리닉 공지를 하고요. 의무 클리닉과 자유 클리닉, 대면 클리닉과 온라인 클리닉으로 세분화되어 있고요. 이렇게 선착순으로 진행을 받는데, 요건 온라인 클리닉입니다. 온라인 클리닉도 진행을 하고요. 또 시간이 안 되는 학생이 있을 수 있으니까 밤 10시 40분부터 시작하니까 안 되는 학생은 거의 없겠죠. 자, 요거 이제 지금 열심히 우리 조교쌤과 학생들이 온라인, 실시간 온라인 클리닉 진행하는 모습이고요. 제가 여기서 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뭔지 잘 모르시겠죠?
복잡한데요. 이 중에서 요거 하나를 확대했어요. 뭐냐면 4월 9일부터 12일 1차 클리닉이라 보시면 되고요. 1차 클리닉 동안 의무 클리닉 명단이 있네요. 그래서 의무 클리닉 대상자가 되면 반드시 참석을 해야 되는데 뭐 답이 없다, 뭐 까먹었다, 시간이 부족해서 안 왔다, 출석 체크 확실하게 합니다. 확실하게 합니다. 깜빡했다. 이 학생 좀 제가 좀 격려를 해줘야겠네요. 깜빡하다니요. 어쨌든 이렇게 빠지는 경우에는 의무 클리닉 빠졌습니다. 어머님. 다음번에 꼭 참석하게 해주세요. 라는 공지가 갈 거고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최우선 예약 대상자도 있어요. 이게 선착순으로 자율 클리닉 대 의무 클리닉 선착순으로 진행되는데 최대한 다 인원을 받을 수는 없기 때문에 상당한 인원이 많이 출석을 하거든요. 참여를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밀린 친구들은 다음 주에 신청하지 않아도 최우선 예약 대상자로 해주고 있고요. 여기 의무 클리닉 대상자가 아닌데 신청한 아주 성실한 열심히 하는 친구들 바로 자율 클리닉 명단까지 이렇게 체크를 한다라고 하는 걸 보여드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면 이게 다른 포맷으로 제가 표현한 건데 이게 1차 클리닉이에요. 1주차 1차 클리닉인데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상당히 많은 클리닉이 깔리고요. 조교쌤도 하고 저 혁쌤도 하고요. 로고스 학원 스터디 카페 온라인, 로고스 스터디, 로고스 스터디 온라인 스터디 카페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상당히 다각화, 아까 말씀드렸던 의무 클리닉, 자율 클리닉, 대면 클리닉, 온라인 클리닉, 그 다음에 확실하게 관리를 통해서 클리닉 체크를 해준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여기 비공식 클리닉도 있습니다. 신청을 하지 않아도 정말 케어가 필요한 친구들은 제가 직접 신청하지 않아도 좋으니까 제가 먼저 컨택을 해서 너 꼭 해야겠다 라고 제가 또 챙겨주기도 합니다. 자, 클리닉 되게 중요합니다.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2022년도 1학기 중간고사 기간에 잠실방이 로고스 합쳐서 고2 클리닉 타임 총 35번 실시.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송파구 내에서 최다 횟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1학기 중간고사 기간에 중복 포함 누적 클리닉 명단 인원수 제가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땡땡땡. 어쨌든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참여를 해서 실력을 극대화시키는 작업까지 하고 있다. 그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강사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의무 클리닉 선정 기준은 뭔가요? 과제율 미진뿐만 아니라 과제 성취도까지 봐요. 숙제를 걷어서 틀린 개수까지 보고 풀이 과정까지 봐서 숙제를 해온 게 끝난 게 아니라 제대로 해왔느냐, 그거 기준에 해당되지 않으면 의무 클리닉. 모의고사 기준 점수도 있고요. 그래서 의무 클리닉에 선정이 되면 대상입니다 라고 문자가 가실 거예요.
뭐 요거는 유튜브 복습 영상 플러스 기본적으로 다 모든 강사를 하시는 건데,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하는 게, 많이 하는 게요, 유튜브 추가 문제 풀이 영상인데 수업 시간에 다 해결되지 않잖아요. 해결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중간고사든 기말고사 기간 내내 학생들에게 추가 문제풀이 영상을 올려주고 있어요. 또한 수업 시간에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워하는 것도 올려주고 있고요. 해설이 조금 다른 경우에는, 그러니까 재해설, 좀 특화된 풀이를 보여주고 싶은 문항의 경우에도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2022년도 1학기 중간고사 기간 동안 총 116문제 업로드했습니다. 오프라인 현장 강의에서만 듣는 강의가 아니에요. 온라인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강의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까지입니다. 시간표. 잠실 로고스고요. 잠시 텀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로고스 학원이고요. 연합반과 보인고반이 있네요. 그 다음에 강동 로고스 학원 역시 연합반과 배재고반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요, 어쨌든 좀 꼼꼼하게 내용을 최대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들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보내주시고 아마 우리 학생들이 많이 설레임 반, 두려움 반으로 화학을 대비하고 있을 텐데 보내주시면 이러한 면 문제풀이에 특화되어 있고 관리 확실하고 컨텐츠 자신 있고 우리 학생들 또 격려 많이 해주면서 반드시 겨울방학 때 일정 수준 이상까지 도달할 수 있는 수업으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보내주시면 잘 케어하도록 할게요. 일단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이혁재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